안녕하십니까, 키스유성형외과 이주혁입니다. 자, 오늘은 가슴수술에서 보형물을 근육 밑으로 위치시키는 수술과 이중평면 수술에 대해서는 오히려 많은 분들이 이제 잘 알고 있는데, 근육 위쪽으로 수술하는 방법이 우리나라에서는 이상하게도 많이 시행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근육 위로 보형물을 넣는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뭐 그게 어떻게 하는 건가, 이제 그런 부분을 의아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영어로 하면은 이제 subglandular라고 얘기를 해서 유선 조직, 이제 유방은 하나의 어떤 gland, 이제 샘인데 이 샘 조직 밑에 보형물을 위치시키는 방법이라고 해서 subglandular라고 하고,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대흉근 위에 위치시킨다 라고 해서 근육 위 위치를 시키는 수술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가슴 수술에 있어 가지고 가장 중요한 거는 보형물의 선택도 아니고 절개 부위의 선택도 아니에요. 평면의 선택입니다. 즉 보형물이 어떤 포켓에 들어가느냐, 어떤 깊이에 들어가느냐, 이제 그거에 따라서 너무 많은 게 변해요. 사실상 뭐 수술의 통증, 또 수술 후에 어떤 회복 기간의 어떤 특성, 그리고 이제 보형물이 만져지는 특성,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상은 평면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평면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해부학적인 얘기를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많은 의사들이 여기에 대해서 환자분들을 이해시키는데 굉장히 애를 먹어요. 그래서 평면에 대한 얘기는 아예 생략하거나 빼버리고 그냥 보형물을 어느 제품으로 할까요? 뭐 사이즈를 어떻게 할까요? 절개를 어디로 할까요? 이제 이 얘기만 계속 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그게 안고가 빠진 찐빵이죠. 자, 아시는 것처럼 근육이라고 지금 여기 얘기를 하고 있는 거는 대흉근이고, 대흉근의 위로 할 것이냐 아래로 할 것이냐, 이제 이렇게만 보시면 되는데, 대흉근 위쪽에 있는 건 유방이죠. 유방은 유선 조직이기 때문에, 유선 조직과 팻이기 때문에 유선과 근육 사이에 넣는 방법을 근육 위 방법이라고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근육과 갈비뼈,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근막과 뼈막 사이에 위치시키는 거를 근육 하 방법이라고 해야 돼요. subglandular라고 하고 하나는 submuscular라고 이렇게 하는데, 자, 어떤 경우에 근육 위 평면을 이용하게 되느냐, 살이 충분히 두꺼우면은 근육 위쪽 평면을 이제 많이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살이 얇으면은 잘 못 쓰죠. 그리고 근육 위로 수술을 해야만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주로 재수술에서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릴 거고, 수술 방법과 장단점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것입니다. 자, 그림에서 제가 그린 거는 대흉근인데, 대흉근이 이렇게 이제 있으면은 근육보다 더 위쪽에 보형물을 이제 위치시키는 거고, 이거를 옆에서 본다면은 이런 식으로 되죠. 대흉근은 지금 보형물보다 바닥에 있고, 만약에 근육 위쪽이 아니라 근육 아래쪽으로 보형물을 위치시킬 때는 대흉근이 이렇게 돼서 보형물은 뼈 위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자, 뭐 이런 그림을 갖다가 이제 이해를 하셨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뭐 무리가 될 게 하나도 없죠. 만약에 원래 가슴이 오리지널하게 상당히 이제 살이 좀 있는 편이고, 또는 이제 팻이 두껍다거나, 특히 이제 서양 사람들이 그런데 그 사람들은 <clears throat> 살의 두께가 마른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한국 사람들하고는 많이 달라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뼈가 이제 그대로 다 보일 정도로 그렇게 살이 얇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반면에 서양 사람들은 팻도 두껍고 원래 자기가 갖고 있었던 오리지널 가슴의 어떤 볼륨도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이 보형물 수술을 또 하러 옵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가슴이 어느 정도 두꺼운 사람들은 근육 위쪽으로 수술을 하더라도 그 보형물이 티가 나거나 만져질 가능성이 굉장히 적겠죠. 자, 그러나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도 이제 특히 젊은 사람들, 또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고 또 상체에 이제 살이 좀 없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없으니까 더 볼륨을 주고 싶어 가지고 가슴수술을 하러 오는데, 그런 경우에 근육 위쪽으로 보형물을 넣게 되면은 사진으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보형물 위쪽으로 살이 없으니까 이런 마진이 그대로 보인다거나, 이거는 rippling인데 실리콘 젤은, 즉 보형물은 결국 사람이 서 있을 때 이제 반액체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름을 지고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그 주름이 져 있는 그런 어떤 contour가 살이 얇으니까 가감없이 그대로 바깥에서 보이게 되는 거죠. 이게 식염수 백의 경우에는 더해요. 이런 rippling이라든가 만져짐이라든가 또 부자연스럽게 티가 나는 이런 문제가 무섭기 때문에 마른 사람들한테서는 근육 위쪽 방법을 적용을 잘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뭐 답이 나오는 거죠. 한국 사람들은 서양 사람들에 비해 가지고 근육 하 방법을 적게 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체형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원래 자기 가슴도 너무 사실은 이제 얇고 팻도 얇고 체중도 걔네들보다 훨씬 더 덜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근육 아래쪽으로 하는 수술이 압도적으로 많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어떻겠어요? 근육 위쪽으로 하는 수술이 더 많아요.
자, 그러면은 이와 같이 문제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육 위쪽으로 수술을 해야 된다고 의사한테 내가 얘기를 들었다. 자, 그러면 어떤 경우겠느냐? 반드시 이렇게만 해야 되는 경우는 사실 많지 않아요. 근데 더블 버블 현상이라고 제가 옛날에 설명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 가슴에서 원래 밑주름선이 그대로 살아 있어 가지고 밑선이 사실은 두 개로 이제 보이는 경우를 더블 버블이라고 한다고 했는데, 이런 현상이 근육 아래쪽으로 했을 때 일어날 그 확률이 높죠. 근데 그거를 해결하겠다고 이중평면으로 바꾸고 뭐 이제 별거 별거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죽지를 않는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근육 위쪽으로 해야 됩니다. 근육 위로 하면은 더블 버블은 나타날 수가 없죠. 그리고 근육 하로 수술을 했는데 염증이나 구축 등이 나타났어요. 자, 염증 제거하고 또 구축은 구축대로 이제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들이 또 나타나고 재발되고 계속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럴 때는 아, 이 환자는 근육 아래쪽이 좀 안 맞는구나 그러면서 근육 위쪽으로 바꿔야 되겠다. 자, 이렇게 고육지책으로 플랜을 바꿀 수가 있죠. 그리고 환자분이 자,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통증이 없는 수술을 해야 되겠다. 가슴 수술을 무지하게 아프다고 하는데 안 아픈 수술을 해야 되겠다. 통증을 난 참지를 못한다. 또는 수술하고 난 다음에 곧바로 어떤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통증이 없게끔 수술을 해달라. 자, 그러면 방법은 근육 위쪽으로 수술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시는 게 뭐 절개 부위를 어디로 하면 아프고 절개 부위를 어디로 하면 안 아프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그거는 다른 어떤 아주 마이너한 아주 아주 작은 어떤 소소한 그런 문제로 인한 통증의 차이고, 가슴 수술의 통증이 그 가장 메이저하게 결정이 되는 거는 뭐냐면은 근육 위냐 아래냐에 달려 있어요. 거의 90%가 그렇다고 보시면 되는데, 근육 위쪽으로 수술을 하면은 거의 안 아프다고 보시면 돼요. 모든 통증은 근육 아래쪽에서, 즉 보형물이 뼈막을 접촉하면서 갈비뼈를 자꾸 긁기 때문에 늑골의 그 골막에서 발생하는 통증을 가장 심하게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육 위쪽으로 할 때는 뼈를 아예 볼 일이 없죠. 그거는 통증이 아예 없다고 보셔도 괜찮아요. 수술한 당일날서부터 뛰어다니죠. 그 다음에 처짐이 같이 있는 경우, 자, 이런 경우는 사실은 굉장히 복잡해요. 그거는 케이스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다르게 적용해야 되는데, 이럴 때 야, 이 환자는 어쩔 수 없이 근육 위로 해야 되겠구나 라는 판단을 의사가 내릴 때가 있어요. 또는 뭐 헬스 트레이너나 이제 이런 뭐 운동 쪽으로 일을 하시는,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분들이 나는 근육의 운동을 수술하자마자 좀 심하게 해야 된다. 그리고 수술하고 난 다음에 얼마 안 돼서 뭐 프로필을 찍어야 되고 뭐 이제 몸매의 어떤 뷰티나 뭐 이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자, 근육의 운동을 심하게 시킨 상태에서 가슴이 예뻐야 된다. 자, 이런 경우에 어떤 경우에는 이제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그런 변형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자, 그게 조금 무서우니까 근육 위쪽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니죠. 자, 수술의 방법은 박리를 해가지고 보형물을 넣는 수술이니까 결국 이제 똑같은데, 대흉근을 안 건드리고 대흉근과 유선 조직 사이를 이제 박리를 해가지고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제 방법에서는 블라인드하게 뜯는 건 안 돼요. 그냥 안 보고서 막 뜯어버려 가지고서는 이렇게 되지는 않아요. 뼈하고 근육 사이는 겨드랑이로 수술을 할 때 예전에 이제 내시경이 없이 수술하시는 분들은 그냥 뜯어버리는데, 자, 근육 위쪽으로 박리할 때는 이렇게 뜯기지는 않죠. 이거는 만약에 겨드랑이로 한다고 하면은 반드시 내시경을 써야 되고, 만약에 밑주름선이나 유륜에서 한다고 하면은 이제 하나하나 이제 박리해 나가면 되죠. 박리 과정에서 출혈은 어느 정도 있기는 하지만 근육 아래쪽을 박리를 할 때에 비해서는 근육 자체를 거의 안 건드리기 때문에 출혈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출혈이 적어요. 따라서 이제 수술이 빨리 진행이 되죠. 통증이 없고 회복도 빠르고 출혈 적고 시간은 빨리 끝나고 유방의 확대 효과가 더 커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유방에 보형물을 넣는다고 하는 게, 우리가 보는 거는 원래 유방하고 보형물의 그 볼륨 두 가지가 플러스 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원래 유방에 가깝게 보형물이 들어가 있을 때 더 많이 커 보이겠죠. 근육이 그 사이에 있으면, 그래서 보형물이 그 근육 밑에 파묻혀 있으면은 근육이 누르는 힘이 있어요. 그 누르는 힘 때문에 보형물은 억눌려 있으니까 똑같은 cc의 보형물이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도 더 바깥쪽에 있는 애가 더 크게 보이는 거예요. 수술을 하자마자 아, 이거 내 생각보다 너무 작게 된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는 뭐냐 하면은 근육이 텐트처럼 보형물을 갖다 이렇게 싸서 꽉 누르고 있기 때문에 커 보이려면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야지 커 보이는데, 이렇게 억누르는 힘이 강하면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보이질 않고 그냥 이렇게 보여요. 그냥 밋밋하게 보이기 때문에 컵수가 많이 늘어나지 않은 게 아니냐, 이게 사이즈가 좀 적게 들어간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육 아래쪽으로 했을 때는 그렇게 텐트처럼 누르는 힘에 의해 가지고 압박이 되니까 사이즈가 생각보다 작아 보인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고, 근육 위쪽으로 할 땐 그런 게 없죠. 그냥 그대로 드러납니다. 뭐 300cc든 350cc든 보형물 들어가서 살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그 볼륨 효과가 그대로 다이렉트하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수술 끝나자마자 이거 왜 이렇게 작게 됐어요 라는 소리 하시는 분들이 하나도 없는 거죠. 그리고 보형물 모양의 이점을 더 많이 노린다. 이게 똑같은 원리로 만약에 나는 자연스럽고 처음부터 이쁘게 하고 싶어가지고 물방울로 했어. 근데 하고 난 다음에 보니까 뭐 옆집에 뭐 누구 하는 뭐 라운드를 했는데 별로 차이도 없어. 이게 뭐 이렇게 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근육이 물방울 보형물을 막 눌러버리기 때문에 물방울이라고 하는 그런 모양 자체가 바깥에서 잘 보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근육 아래쪽이 아니라 근육 위쪽으로 넣게 되면은 그때는 누르는 게 없죠. 그냥 물방울이 물방울 그대로 드러나는 거고, 라운드면 라운드 그대로 드러나서 윗볼록도 그만큼 더 돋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형물 모양이 어떤 이점이 있다면 그 이점이 또 더 잘 드러나고, 보형물 모양 문제점이 있다면 그 문제점 역시 잘 드러난다는 거예요. 따라서 원래 가슴이 어떤 수축 가슴, 이제 그 덩이뿌리 모양이라고도 하고, 뭐 constricted breast라고도 하고, 뭐 뾰족 가슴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런 어떤 모양의 문제를 가지고 있었다면 하면은 그것에 대한 개선 효과를 또 더 많이 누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단점은 뭐겠느냐? 여러 가지 논란이 있고 보고자들마다 얘기가 많이 틀리곤 합니다. 제 경우에는 근육 위쪽과 근육 아래쪽이 구축의 발생률의 차이는 사실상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많은 많은 저자들이 논문을 발표를 하면서 근육 아래쪽에 비해서 근육 위쪽이 조금 더 구축이 더 많았더라, 자, 이렇게 발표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옛날서부터 지금까지. 자, 이거는 그래서 이런 부분이 하나 있다. 이건 그냥 꺼림칙한 정도의 그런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유방 외피가 얇다면, 즉 아주 마른 사람, 오리지널 가슴이 아주 작은 사람이라고 하면은 만져짐, 부자연스러움, rippling 이런 것들이 발생 가능하다라는 점, 이거야 뭐 처음서부터 우리가 염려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보형물 모양상의 결함이 더 직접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 만약에 보형물이 들어가는 와중에 뭔가 너무 꾸깃꾸깃하게 힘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우그러뜨려가지고 보형물을 넣었다. 보형물 찌그러져서 들어가거든요. 자, 그 상태로 들어가 있으면, 그러면 겉에서 봤을 때 근육 아래쪽에 들어가 있으면 근육이 보형물을 누르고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양상의 결함이 잘 눈에 안 띄는데 비해서, 자, 이 경우에는 살 바로 밑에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곧바로 눈에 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간략하게나마 근육 위쪽으로 하는 수술 방법, 영어로 하면 subglandular pocket을 이용한 유방 확대 수술인데, 자, 여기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고맙습니다.